의정부시가 백 년 먹거리 사업이라며 공을 들이고 있는 복합문화융합단지 조성 사업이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체 매각 대상 토지 중 절반 이상이 팔려 사업 전망을 더욱 밝게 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구급대원을 폭행한 육십 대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구급대원 폭행 사건은 경기 북부에서만 최근 삼 년 동안 마흔일곱 건이 발생했습니다. 연천군이 연천 BIX 은통 일반산업단지 분양 활성화에 나섭니다. 입주기업에 재정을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경기도가 산하 스물여섯 개 공공기관 직원들을 대상으로 인권 침해 실태를 조사합니다. 조사 대상은 산하기관 직원 칠천사백여 명으로 도는 온라인 설문 등을 통해 직장 내 괴롭힘이나 성희롱 등이 있었는지를 살펴볼 계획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의정부시가 백 년 먹거리 사업이라며 공을 들이고 있는 복합문화융합단지 조성 사업이 순탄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부지 조성 공사가 절반 정도 진행되고 있는데요. 전체 매각 대상 토지 중 반 이상이 팔리면서 사업 전망을 더욱 밝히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의정부시 산곡동 복합문화융합단지가 들어설 자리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착공돼 현재 부지 조성공사가 한창입니다. 공정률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내년 팔월쯤 부지 조성이 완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매각 대상 토지의 육십 퍼센트가 민간에 팔려 사업 전망을 더욱 밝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곳의 핵심 시설로 꼽히는 와이지엔터테인먼트의 케이팝 공연장. 와이지는 관광시설 용지 이만여 제곱미터를 사들였습니다. 반면 상업용지 만 칠천여 제곱미터가 여전히 팔리지 않고 있고 관광시설 용지의 절반 이상 역시 미매각 상태입니다. 한때 복합문화융합단지 투자 유치의 걸림돌이었던 규제는 해소됐습니다. 복합문화융합단지가 들어서는 곳이 용적률 제한 규제에 묶여 건물을 사 층 높이 이상으로 지을 수 없었는데 의정부시가 국토교통부에 규제 완화를 지속적으로 건의해 국토부가 규제를 풀어주기로 한 겁니다. 복합문화융합단지는 민관이 삼천팔백억 원을 들여 추진하는 사업으로 의정부시는 단지 조성이 완료되면 사만 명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일일구 구급대원을 폭행한 남성이 구속됐습니다. 경기북부 소방재난본부 특별사법경찰은 육십 대 남성 A씨를 일일구 구조구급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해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달 십구일 일일구 구급차를 타고 병원으로 이송되던 중 이송이 빨리 안 된다는 이유로 구급대원의 얼굴을 수차례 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북부 소방재난본부 특별사법경찰은 지난달 이십칠일 A씨를 긴급 체포해 구속영장을 발부받아 의정부 교도소에 구금했습니다.
구급대원 폭행 사건은 경기 북부에서만 최근 삼 년 동안 마흔일곱 건이 발생했습니다. 엉터리 포 소화약제를 유통한 업체들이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에 적발됐습니다. 경기도는 포 소화약제를 유통하는 업체를 단속한 결과 성능이 없는 약제를 사용한 스물다섯 곳을 적발했다고 밝혔는데요. 포 소화약제는 화재 표면에 거품을 덮어 공기 중 산소를 차단해 불을 끄는 물질로 대량 위험물 취급시설에 설치됩니다. 이번 수사에서 적발된 불법 행위는 부적합 약제를 사용한 사례가 가장 많았고 소방시설 차단, 탱크 미검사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경기도가 산하 스물여섯 개 공공기관 직원들을 대상으로 인권침해 실태를 조사합니다. 조사 대상은 산하기관 직원 칠천사백여 명으로 도는 온라인 설문 등을 통해 직장 내 괴롭힘이나 성희롱, 성폭력 등이 있었는지를 살펴본다는 계획입니다. 조사 결과 인권 침해 사실이 확인되면 직권조사를 실시해 피해자 지원과 구제 시스템을 정비할 방침입니다. 연천군이 연천 BIX 은통 일반산업단지 분양 활성화를 위해 나섭니다. 재정 지원 계획이 핵심이라고 하는데요. 연천군 투자유치과 석희균 주무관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자, 주무관님, 지난 유월에 연천 BIX 사전 분양 일 차가 진행됐는데요. 그 결과부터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유월 삼십일일 일 차 사전 분양을 진행했고요. 총 팔십사 개의 산업용지 중에 열네 개 필지를 대상으로 분양 공고를 하였습니다. 네 개 업체가 분양 계약을 완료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달에는 이 차 분양을 앞두고 있는데요. 더 많은 계약이 진행돼야 하고 또 본격적인 분양인 만큼 어떤 특별한 계획이 세워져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연천군은 입주를 희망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다양한 재정적 지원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토지 매입비 삼십억 초과 시에 최대 삼억을 지원하는 입지지원금, 상시 고용인원 이십오 인 이상인 기업이 삼 년간 시설 투자액 이십오억 원 초과 시 최대 오억 원을 지원, 지원하는 시설 보조금, 그다음에 실거주하는 국민 이십 인 이상 신규 고용 시 초과 일 인당 육 개월간 육십만 원을 지원하는 고용보조금, 공장 설계비 백만 원, 물류비용의 십 퍼센트 내에서 분기당 어느 기업이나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물류보조금 등 다양한 지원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또 세금 혜택으로는 통합취득세 칠십오 퍼센트 감면, 재산세 오 년간 삼십오 퍼센트 감면이 되며 경기도 신용보증재단을 통해 건축비에 대한 융자 시 이자를 최대 이 퍼센트 한도 내에서 지원하는 등 각종 맞춤형 지원책을 마련하여 우수기업 유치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지원과 혜택이 주어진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겠지만 그것만 가지고 연천행을 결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거든요. 기업들이 연천 비아이엑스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네, 연천 비아이엑스는 우수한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파주에서 연천을 지나 포천까지 이르는 삼십칠 호선, 국도 삼십칠 호선이 개통 완료되었고요. 서울 동부간선도로에서 연천까지 연결되는 국도 삼 호선 대체 우회도로, 그 일 호선, 전철 일 호선이 이십이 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한 구리 세종고속도로, 서울 문산고속도로 등 교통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수도권 타 산업단지 대비 팔십삼만 칠천 원대의 저렴한 분양가로 높은 투자 가치 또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 산업용지뿐만 아니라 기업지원센터를 건립해서 경영 및 기술 개발 지원, 근로자 기술 능력 향상 교육, 건강센터를 통한 복지후생, 각종 자금 지원 등 입주 기업 우대 혜택을 제공하고요. 행복주택 백 호를 근로자에게 우선 임대 공급해서 근로자의 직주 근접 프리미엄으로 일과 삶의 균형을 실현할 것입니다. 또한 공원, 주차장, 넓고 쾌적한 공공부지 등 근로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이처럼 신개념 산업단지로서 산업, 주거, 녹지 등의 시설 구축과 상호 유기적인 업종 배치로 산업 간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여 기업들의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네, 이번 산업단지 분양이 잘 이루어진다면 우리 연천 지역에는 어떤 기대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까?
네, 우리 연천군은 연천 비아이엑스에 육십여 개의 다양한 기업들이 입주하게 되면 일자리 창출 효과 외에 산업의 고부가가치화를 실현하여 연천의 산업구조에 상당한 변화가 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에 대한 교통환경복지시설이 확대되어 지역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천 비아이엑스 타당성 조사에 따르면 경제적인 효과는 총 칠천이백이십삼억 원이고 고용 효과는 이천백육십일 명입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통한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 큰 견인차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북한과의 교류를 대비한 가장 적합하고 필수적인 우리 연천군이 북한의 시장 개방 후 유라시아로 진출할 수 있는 핵심 산업의 거점 지역으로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관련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앞으로 성공적인 분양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천군 투자유치과 석희균 주무관이었습니다.
최근 달걀에서 항생제가 검출되고 김밥 전문점에서 식중독 소식이 들려오면서 달걀 안전성에 대한 불안감이 커졌는데요. 경기도가 십칠 일까지 달걀 안전성 검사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경기지티비 김태희 기자입니다.
매일 사만여 개의 달걀을 생산하는 양주시의 한 농가입니다. 최근 달걀에서 항생제가 검출되고 식중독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면서 농장주는 달걀 소비가 위축될까 걱정입니다.
소비자들이 불안감을 느낄 수 있겠지만은 정말 우리 농가에서 열심히 이렇게 철저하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아, 이건 안심하고 어, 드셔도 될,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기도가 십칠 일까지 소비자가 달걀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검사를 확대 강화합니다. 달걀 소비가 많은 추석 전에 안전성을 확인해 부적합 달걀은 유통을 차단하기 위해서입니다.
경기도에서 신경을 써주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죠. 뭐.
경기도는 도내 전 산란계 농가 중 반 이상을 무작위로 선정해 항생제와 살모넬라균을 검사할 예정입니다.
이번 추석 이후에도 연말까지 검사를 지속하여 도내 생산 계란은 농가별로 연 이 회 이상 검사를 하고 유통단계 점검도 강화하겠습니다.
안전한 달걀 섭취를 위해서는 반드시 냉장 상태로 보관해 충분히 익혀 먹고 달걀을 만진 후에는 바로 손을 씻어야 합니다. 경기주티비 김태희입니다.
경기도의 공공배달앱인 배달특급이 이 일부터 의정부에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배달특급 가입자에게는 선착순으로 칠천 원 쿠폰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또 매월 팔 일에는 의정부 특급의 날로 지정해 선착순 쿠폰을 지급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됩니다. 배달특급 이용을 희망하는 소비자는 스마트폰 구글 플레이 또는 앱스토어에서 배달특급 앱을 내려받아 설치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의정부에서도 서비스를 시작한 공공배달의 배달특급이 서비스 시작 구 개월 만에 누적 거래액 오백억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서비스를 시작한 배달특급은 석 달 만에 거래액 백억 원을 시작으로 지난 오월에는 이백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유월부터 팔월 사이에 삼백억 원의 거래액을 기록하며 현재까지 거래액 오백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현재 배달특급은 스물세 개 지자체에서 서비스를 선보이고 있으며 사십오만 명의 회원과 삼만 육천오백여 개의 가맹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 조치가 석 달째 이어지고 있지만 신규 확진자 규모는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감염 취약시설에서는 방역 고삐를 더욱 바짝 조이고 있습니다. 이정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천의 한 요양병원, 이른 아침부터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병원 모든 직원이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하고 하루 일과를 시작하는 겁니다. 검사는 한 주에 한 번씩, 백신 예방접종을 했더라도 예외는 없습니다.
현재 우리 어, 요양병원 어, 모든 종사자들은 어, 일체 전부 지금 어, 주 일 회 선제적으로 피씨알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비록 예방주사를 다 맞았지만 어, 대개 외부에서 유입되는 어, 전염 경로가 어, 우리 종사자를 통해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도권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 단계에 접어든 지 팔 주째. 고강도 거리두기에도 좀처럼 신규 확진자 수가 줄어들지 않자 부천시는 감염 취약시설의 선제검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부천 지역 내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정신재활시설 이백삼십사 개소 칠천이백여 명이 대상입니다. 부천은 밀집시설이 많고 지역을 오가는 인구 이동량이 하루 삼백삼십만 건에 달합니다. 특히 지난해 요양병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해 대규모 인명피해가 잇따랐던 만큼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감염 취약시설에서 감염병 진단, 집단 발생 차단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취약시설에 종사하시고 계신 의료진 및 종사자분들께서는 밀집, 밀폐, 밀접 시설에 출입을 삼가해 주시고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백화점과 대형마트, 실내 체육시설 종사자 등을 중심으로 적어도 이 주에 한 번씩 필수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길어지는 사회적 거리두기 속에서 앞선 대응이 방역 조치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하입니다.
동두천시가 불법 체류 외국인들에게 얀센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시는 불법 체류 외국인 천 명에게 접종할 얀센 백신 이백 바이알을 배정받아 백신 소진 시까지 접종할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불법 체류 외국인은 여권 등 본인 확인이 가능한 서류를 지참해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로 방문하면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는 이들이 예방접종을 받아도 단속이나 출국 조치와 같은 불이익이 전혀 없다며 접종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소비자 물가가 팔월 한 달 동안에만 이 점 육 퍼센트 오른 것으로 집계됐는데요. 특히 채소, 과일, 고기값은 칠 점 팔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추석이 코앞인데 코로나십구도 수그러들지 않아서 풍성한 한가위 누릴 수 있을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